안녕하세요. 저희 학원은 이번에 국내 최초로 개발된 EMC 초등학교 음악 수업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주 1회 30분씩 특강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음악 수업 시간에 배우는 악기와 노래, 음악 이론을 미리 배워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고 수행평가 시험도 잘 치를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신청자에 한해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오니 필요하신 어머니는 꼭 신청서를 보내주세요. 1. 초등교과서 8개의 모든 연습곡으로 학습합니다. 2. 컴퓨터를 활용한 전문 레슨 선생님 강의로 수준 높은 수업입니다. 노래, 율동, 악기 레슨.
한번 천천히 해볼까요? 가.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이번에는 장구를 한번 연주해 볼 거예요. 궁굴채와 열채를 함께 치는 정, 궁굴채만 칠 때는 쿵, 그리고 열채만 칠 때는 덕이라고 할 거예요.
3. 악기 연습 시 반주기를 사용하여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학습합니다. 리코더, 단소, 기악 합주, 사물놀이.